어떻게 물건을 급매로 싸게 사시게 된 거죠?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제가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진접읍까지 왔습니다. 셀카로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되게 어색한데요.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번에 저희 스터디원이 상가를 새로 일반 매매로 매입을 했다고 해서 제가 그 물건을 보러 현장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만나서 어떤 물건인지 그리고 어떤 포인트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런 걸 상세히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진짜 많네요. 그래서 조금 살짝 어색한데 한번 현장으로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이쪽이 아닌가? 아니다, 저쪽이다. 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법투스를 열심히 수강하고 있는 유르링입니다.
아, <laughs> 박수, 박수, 박수.
반갑습니다.
아, 유르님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아서 되게 반가운데, 잘 지냈죠?
네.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오늘 이 장소는 어디죠? 위치가?
여기는 남양주시 장현리에 있는 상가입니다.
아, 그럼 여기 상가가 여기 지금 코너에 있는 2층 상가인데, 혹시 이번에 매입한 금액하고 평수랑 뭐 이런 기본적인 정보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91평 호실이고 총 매입 금액은 3억 5천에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듣기로는 3억 8천 정도로 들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네, 올려져 있었던 금액은 3억 8천인데 저희가 이제 3천만 원 깎아서 3억 5천에 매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네.
아, 그래요? 오, 3천만 원이나 깎았다는 거예요?
네, 네.
오, 굉장히 잘했네요.
네.
그래서 여기 남양주 진접읍에 있는 이 상가를 3억 5천에 전용 평수가 91평.
네. 네, 91평.
그러면 전용 평당가로 얼마 정도인가요?
전용 평당가로 384만 원 정도. 네.
아, 그래요?
네.
이거 남양주시에 있는 수도권 2층 상가인데 전용 평당가가 384만 원밖에 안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요즘 공사비 기준으로 봤을 때도 공사비도 안 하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네.
어떻게 물건을 급매로 싸게 사시게 된 거죠?
굉장히 열심히 찾아봤었는데요.
네.
선생님이 주신 스카이키 그걸로, <laughs> 네, 스카이키로 정말 열심히 찾다 보니까 네, 물건이 괜찮아 보여서 와봤는데 상권도 좋았고, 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스카이키. 예. <laughs> 예. 예.
네.
안 그래도 여기 오면서 이게 건물 들어오기 전에 잠깐 주변을 한번 돌아봤는데, 와, 사람 미쳤어요. <laughs> 유동인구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아, 네, 네.
사람들이 너무 많이 돌아다니고 이 상가가 거의 뭐 메인 상가처럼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주차도 해보니까 주차 시설도 되게 잘 되어 있고 관리가 좀 잘 되어 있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히나 뭐 저렴한 것도 저렴한 건데 이 상가를 굉장히 매력적으로 봤던 이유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 주변에 이제 수요 조사를 저희가 했었을 때 이 주변에 그 건물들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분들께서 이렇게 뭐 칸 칸마다 가지고 계신 것들이 아니라 정말 통 빌딩으로 많이 가지고 계셨어.
네. 아, 통건물이요? 꼬마 빌딩처럼?
예. 네네네. 그렇게 계셨어서 이거를 막 이렇게 뭐 응용을 하시거나 뭐 소형 사무실로 만드시거나 그런 매물이 전혀 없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접근을 처음에 할 때 소형 사무실로 이렇게 하려고 했었지만 주변에 소형 사무실 매물이 정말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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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이거를 소형 사무실로 개조를 하게 된다면 충분히 이 수요를 맞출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갖고 처음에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 91평을 향후 어떤 전략으로 세팅을 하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91평을 이제 총 8개로 나눠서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총 91평을 8개의 소형 사무실로 나눠서 하겠다는 생각인 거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방마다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방마다 대충 평균으로 얼마 정도 받아서 8개 월세 총 합이 어느 정도 예상하시는 건가요?
네. 부동산 사장님하고 이제 협의를 했을 당시에는 10평 기준으로 1000에 70은 받을 수 있다라고 저희가 임장 때 확인을 했었지만, 그래도 저희는 보수적으로 네, 1000에 50 정도는 가능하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네, 그렇게 접근을 했고, 8개 호실이면은 월에 한 400 정도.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럼 400 정도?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이 91평 지금 여기를 한번 쭉 보시면 거의 칸막이가 나눠 있지 않고 그냥 빈 상가로 거의 보이는 그런 지금 상태거든요.
네,
이거를 지금 8개의 사무실로 쪼개게 되면 사실 제가 봤을 땐 공사비가 상당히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혹시 어느 정도 지금 견적을 받아서 진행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저희가 예상했던 인테리어 값은 평당 70 정도로 잡아서 한 6천만 원 정도로 저희가 예산을 잡았었는데요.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에어컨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안에 철거하지 않고 벽을 덧댄 것도 있고 이렇게 됐었어서 저희가 뭐 잘해서 네, 평당 50만 원 정도로 5,100만 원에 합의를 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인테리어가 5,100만 원에 91평인데 5,100만 원이면 거의 평당 50만 원대 초반인데 사실 이 금액으로는 지금 인테리어 하기 어렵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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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게 냉난방비가 포함된 걸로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몇 개가 추가된 거죠?
추가는 두 개의 새 거가 들어오고요.
아, 그러면 기존에 6개가 있고,
네. 기존에 6개가 있고, 그 다음에 2개 추가로 구입하는 걸로.
그러면 인테리어 전체 다 하고 냉난방기 2개 설치한 것까지 5,100만 원이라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네.
진짜.
이 금액 정도라고 하면 원가가 3억 5천에 인테리어 비용 5,100만 원, 취등록세 뭐 이것저것 따지면 원가가 거의 한 4억 2천 정도 되는 거네요.
네. 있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4억 2천으로 이 상가를 매수를 한 다음에 월세 400을 세팅한다고 하면 와, 수익률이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실제 3억 5천을 지금 매수를 하게 됐잖아요.
네, 네.
이게 상가를 법인으로 매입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금리라든지 대출 LTV라든지 이런 부분 간단히 소개해 주실래요?
네. 네, 네. 저희가 요거를 진행을 했을 때 탁감을 4억 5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네네.
아, 4억 5천이요? 아,
그래서 이제 감정가 대비 이제 이게 금액이 낮았기 때문에 대출을 80% 받을 수 있었고, 근데 이제 이게 호실이 두 개가 합쳐져 있다 보니까 방빼기 1,000만 원, 1,000만 원에서 저희가 2억 6천 정도 대출을 받을 수 있게끔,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치면은 75% 정도 받는 걸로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자는 4.8에서 4.9% 정도 예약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아직 실행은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금리가 법인 기준, 신생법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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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신생법인 기준으로 대표이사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금리가 4% 후반대로 한다고 하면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 1금융권인가요? 2금융권인가요?
1금융권입니다.
아, 1금융권이세요?
네.
오, 정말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주거용도 마찬가지겠지만 상가도 이제 방빼기를 호수별로 보통 하기 때문에 이 남양주시 진접읍 같은 경우는 방빼기를 1,000만 원씩 한다는 거죠.
<laughs> 네, 네, 1,000만 원씩. 네,
그렇게 해서 총 대출 금액이 2억 6천. 그래서 대출 비율은 약 75% 정도 받았고요.
네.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총 투자금은 어느 정도 될까요?
1억 1천만 원 정도. 네, 네,
아, 1억 1천만 원에 인테리어 비용 5,100만 원 하면 한 1억 6천만 원 정도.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될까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물건을 돌아다니면서 한번 소개를 간단히 해주세요.
네,
예, 한번 가실까요?
네, 네.
상가를 잠깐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지금 보니까 옷가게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네,
근데 이게 보니까 지금 이게 깔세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맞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잔금을 치게 되면 이제 이분은 빠지고 이제 공사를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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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돌아볼까요?
네, 네. 사무실이 있고요.
아, 여기에도 이렇게 사무실이 있네요.
냉난방, 네, 냉난방기도 설치가 기존에 되어 있었습니다.
오, 휘센입니다. LG 휘센.
네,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휘센 이거를 그대로 살리면 될 것 같고, 이 벽체를 그대로 살리면 여기서 도배만 하면 충분할 것 같거든요.
네. 저희는 일단은 견적 상태는 다 철거하고 새로 세우는 걸로, 네.
아, 철거하고요. 보면 이 샤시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샤시를 살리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여기도 안에가 방이 또 있네요.
음,
90평이라서 그런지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
기존에 여기도 사무실로 제가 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한번 저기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도 방으로 하나 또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그럼 여기도 싹 다 철거를 하는 건가요?
네, 저희 여기도.
그러니까 이게 사이즈를 맞춰서 정확하게 빼려면 싹 그냥 철거를 하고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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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전반에 대해서 또 스토리가 많은데요.
네, 어떤 스토리가 있나요?
저희가 그때 인테리어 견적 당시에 이게 이 3kW 정도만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파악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에어컨을 저희가 방마다 돌리려면 아무리 못해도 에어컨 한 대당 2에서 3kW 정도는 잡아야 되니까 이거를 킬로와트를 올려야 되는 또 공사가 필요했었습니다.
아, 네. 아, 전기 증설을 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거를 이제 이게 또 두 호실이 있는데 배전반도 하나고 이래서 저희가 이거를 나눠져 있는 건지 합해져 있는 건지 막 이런 거에 대한 좀 복잡한 생각이 있었는데 그 전에 사무실 쓰던 사람이 이 두 호실에 대한 배전반을 여기다 다 옮겨 놓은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이게 또 이미 증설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이 네, 25까지 다 증설이 되어 있었던 상태.
완벽하네요. 와, 최고다, 최고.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걸 공사하지 않고 그냥 요대로 그 한전에다가 요거 증설 신청만 하면은 돈 내지 않고 그냥 사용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네, 또 재밌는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네. 네. 와, 정말 다행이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거를 호실을 나누면서 이 바깥쪽 복도 쪽에 있는 호실도 창문을 내주고 싶었거든요.
네. 아,
근데 이게 이제 막혀져 있으니까 저희는 이 안에 있는 것을 상상할 수가 없었는데 기존에 이 공사 당시에 지금 옆에 호실처럼 저렇게 원래가 기존에 있었던 문인데 그 문을 그대로 그 안에다 두고 요거를 벽을 덧댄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 요거를 떼내면 바로 되는 거네요?
네. 네, 이거를 떼내면 그대로 저 통 유리창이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해서 저희가 요거를 그냥 문만 설치를 해서 미용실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쓰실 수 있게끔 문을 따로 설치를 해줄 생각입니다. 네.
아, 너무 좋은 아이디어네요.
네.
그래서 요것만 철거를 싹 하고 그 다음에 밖에서 문만 내주면 바로 들어갈 수 있게 그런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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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근데 이게 제가 물건을 한번 쭉 돌아봤는데 건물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상권도 훌륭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처음에 남양주시 진접읍이라고 해서 <laughs> 살짝 조금 걱정했거든요.
네. 아, 네.
왜 그러냐면 일단 일반적으로 상가는 유동인구도 많고 상권이 굉장히 발달해 있어야 되는데 읍이라고 하면 물론 남양주시가 수도권이긴 하지만 또 선입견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막상 오늘 현장에 와보니까 상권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향후 계획이 이거를 일단 8개로 나눠서 소형 사무실 컨셉으로 공사를 해서 임대료를 한 5천에 400 정도 최종 세팅을 해서 매도를 하게 된다면 최소 몇 억 뛰기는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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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보수적으로 2.5억 정도 뛰는 걸로.
아, 2.5억?
네. 네, 네.
한 1억 6천 정도 투자해서 2억 뛰기 이상 정도 된다고 하면 수익률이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네. 네.
굉장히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에어컨에 관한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얘기가 어떤 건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재밌는 아, 네. 저희가 요거를 처음에 임장했을 당시에 이제 천장 에어컨이 5대가 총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계약하는 날 이 안에 깔세에 계신 분께서 저에게 따로 말씀해 주시기를 이 안에 원래 기존에 계셨던 임차인분께서 임차인의 돈으로 설치를 하셨었던 에어컨이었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희한테 돈을 주고 인수를 하겠느냐 라고 사실 그 계약 날 얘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전략을 짜기로 필요 없다.
네네. 네.
가져가라. 어차피 2018년식이거든요. 그래서 가져가고 그리고 천장을 원상복구를 다 시켜놓고 이 배관까지 다 철거를 시키고 가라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 자리에서 포기를.
이 에어컨을 철거하는 것도 다 사실 돈이거든요.
맞습니다.
철거하는데도 돈이고 이걸 다시 중고로 판다고 하더라도 제값을 못 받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시설을 다음 사용자한테 저렴하게 넘기는 게 좋긴 해요. 그러면 냉난방기 5대를 그냥 공짜로 갖고 올 수 있었다는 건데, 사실 이것도 신규로 설치한다고 하면 이게 상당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금액 자체가.
맞습니다. 네, 네.
저게 지금 아까 천장에 보니까 30평형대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최소한 2, 300만 원 정도를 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5대를 공짜로 그냥 갖고 왔다고 하면 거의 1,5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거니까 도색만 하거나 뭐 청소만 하거나 이렇게 해도 충분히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최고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다 누구한테 배운 거죠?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laughs> 아이고, 앉아서 절받기 너무 힘드네. <laughs> 아, 그래요.
네.
일단 여기까지 와서 이제 좋은 물건 잘 매입을 하셨으니까 앞으로 제가 매주 제공하는 스카이키 데이터도 좀 관심 있게 많이 보시고, 이렇게 급매 사서 이제 소형 사무실이든 소호 사무실이든 뭔가 본인이 그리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세팅을 해서 다시 매도하고 다시 투자금을 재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분명히 자산을 뻥튀기 하면서 부자가 되는 그런 길로 조금씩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오늘 좋은 물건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동네부자 흑도 채널 좀 자주 좀 나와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